그동안 생활 속에서 여러 번 보았지만 무슨 뜻인지 모르고 사용하던 줄임말들을 탐구해보는 시간, 생활 속 줄임말 알아보기의 윤재능 선생님입니다. 생활 속 줄임말 알아보기에서는 줄임말의 원래 뜻을 알고 줄임말과 관련한 여러 가지 과학적 지식을 탐구할 예정입니다. 또한 실생활 속 줄임말이 사용되는 다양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활 속 줄임말 알아보기 생줄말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우리들의 다섯 번째 생줄말 시작하겠습니다. 고대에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 값어치가 변하지 않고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화폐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것은 바로 금입니다. 금은 아직도 매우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으며 우리가 사용하는 지폐 대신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금은 왜 이렇게 비싼 것일까요? 금이 비싸게 거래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금은 매우 희귀한 금속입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지만 금은 거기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작기 때문에 높은 가치를 갖습니다. 두 번째, 지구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금속들은 시간이 지나면 녹이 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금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녹이 슬지 않아 그 가치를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문화재들 중 온전하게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금처럼 엄청 높은 온도의 용광로를 만들 수 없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나 희귀금속을 쉽게 얻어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기술로도 얻어낼 수 있는 금속 중에서 그 가치가 변하지 않고 멋진 자태를 뽐내는 금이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금을 거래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금과 관련하여 이런 단어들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단어들 뒤에 붙는 K는 어떤 의미를 가진 단어일까요?
우리가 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킬로그램과 같은 의미일까요? 아쉽게도 그것은 아닙니다. 여기서의 K는 캐럿이라고 읽으며 금에 함유된 금의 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금의 순도에 따라서 24K, 18K, 14K로 나뉘어집니다. 24K는 순도 99.9%인 순금, 18K는 순도 75%의 금, 14K는 순도 58.5%의 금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순도가 99.9%인 순금은 왜 99.9K라고 부르지 않고 24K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금의 순도를 표시하는 단위 캐럿의 어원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캐럿은 중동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의 한 종류인 캐럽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캐럽은 콩과 식물인 세로토니아 속에 속하는 나무 열매인데 그 꼬투리 하나의 무게가 1.25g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말린 캐럽을 한 손에 쥔 정도를 기준으로 금이나 소금 등의 물건을 교환했습니다. 이는 마치 길이의 단위로 피트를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옛날에는 사람의 발로 길이를 측정했기 때문에 현재도 일부의 나라에서 길이를 재는 단위로 피트를 사용하는 것처럼 캐럿도 이와 비슷한 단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순도가 99.9%인 순금을 캐럽으로 무게를 재게 되면 캐럽 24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18K나 14K는 순금 이외에도 은이나 구리 등 다른 금속 등이 들어갑니다. 금은 장식품이나 보석의 용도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금은 쉽게 무르는 성질이 있어 변형이 쉽지만 쉽게 파괴되지 않습니다. 또한 전기가 잘 흐르는 성질이 있고 쉽게 녹슬지 않습니다. 이러한 성질 때문에 금은 전자제품이나 군사용 무기, 우주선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치과 치료를 받는 데 사용되기도 하거나 심지어는 식용으로 먹기도 합니다. 또한 금은 전 세계적으로 그 가치가 인정되어 경제적 화폐로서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지폐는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가 변하지만 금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지폐의 가치가 붕괴되더라도 금은 최후의 화폐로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 세계의 모든 국가는 일정량의 금을 갖고 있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과거 IMF 외환위기 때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 금융위기를 빠르게 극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오늘은 금과 그와 관련된 과학적 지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